고! 이번 판에 애들 많이들 죽을 것 같네요. 아니, 램뽑을 많이 할 것 같은데? 아, 두 배 이벤트라서 안 하려나? 확실한 거는 올킬이에요. 아, 씨에스비님 살아살아. 이번 판은 안 봐주고 무자비하게 가겠습니다. 너스로 무자비하게 하려면은 아니다, 캠핑 터널링만 하지 말자. 어, 딱 그 정도의 예의만 차리고 다 죽일게요. 이벤트 곡물 효과 돈 받는 거예요. 돈. 돈 많이 받는 거. 자, 질식의 구덩이입니다. 벌써 만졌는걸? 한 대, 두 대. 자비가 없다 그랬죠. 그리고 와, 몇 초 컷이야 이거. 야, 이렇게 죽으면 할맛 안 나지. 여기 뛰는 점. 한 대, 두 대. 빨리 살려! 살렸고 가까운 데 걸자. 어, 생존 마수푼이 이 개구도 고마워요. 구독 감사합니다. 세 명 다 있는데 제일 근처에 있는 애부터. 아, 요거는 실수. 한번 보고 한 대, 두 대. 점수만 먹었죠. 이거 스턴 점수는 들어왔어요. 천 점 하면서. 어차피 죽을 거 돈이라도 먹자 막 이런 거 같은데. 아. 그리고 뭐 지나가지 않았어? 안 돼. 두 대. 들고요. 블링크가 군더더기가 없죠. 일, 이, 삼 걸고 안돼. 살짝 보였죠? 뭐야, 즉시 썼어. 해. <laughs> 그걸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?
살구님 주술사 스피릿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?
귀여운 녀석. 한 대 더 때릴 수 있어서 너무 좋죠. 타격 점수 개꿀. 그리고 네, 이 걸고 박살 내고 얘 죽이면은 터널링이 되나? 여기 있는데 한번 찾아볼까요? 이리로 가는 척 왼쪽으로. 반대. 일 단계에 있었네. 실수. 잡고 얘는 데드하드예요. 들고요. 발전기는 이게 정상이야. 지금 애들 구하느라고 치료하느라고 안 돌아가야 돼. 해. 어, 또 바로 구했어요. 끝에서 그냥 돌리고 있나 본데. 에헤이. 점수라도 먹으려고 하는 거지. 점수 한번 줄게. 근데 얘네, 얘네 약간 이거야. 어차피 죽으니까 판자 맞춰가지고 돈이라도 벌자 이거야. 걸고. 말이 안 돼 이게. 살인마 성능 자체 이게 말이 안 돼 진짜. 맞아줄 거 다 맞아줘도 이기는. 데드하드 쓰세요. 안 쓰면 죽어야지. 반응 못했죠. 빠르게 때려가지고. 그리고 데드하드 첫 번째에 참은 건 잘했어. 참기 쉽지 않았을 텐데. 페이크거든요. 아, 아깝네. 예측했는데. 오세요. 안돼.
할아버지가 거기서 왜 나와? 아, 걸고요. 실수. 이백은 못 넘어. 어, 씨. 잘못 돌렸어요. 얘는 데드하드가 없는 친구라서. 잡고 마무리. 나 이거 방금 판자 맞아주려고, 판자 맞으면서 때리려고 각대, 각 대준 건데 안, 안 내렸어. 다시 걸고. 그 와중에 한 명이 한 번도 안 걸렸네. 여기 있다. 이거다. 여기 어디로 간 거지? 어, 이쪽에서 뒤로 갔네. 어, 휘둘렀으면 안 됐어. 한 대. 아, 초크슬램 이 자식아. 블링크 쓸 줄 알았지? 안 썼다. 낚시였다. 아이고.
이래도 해그입니까? 아니요, 너스입니다.
어, 저 끝에 있다. 해. 으아, 잘했죠. 방금도 대처 잘했죠. 센스있게 큰 구조물에다가 해가지고 블링크 짧게 하고 마지막 두 번째 블링크로 마무리. 이렇게 해서 이 블링크 너스 오, 오 발전기 올킬입니다. 호우! 정답은 여기였고요. 엔드게임까지 끝. 아, 바칠 스택은 저 버그인가 보다. 아, 원래 사 스택인데 삼 스택까지밖에 안 보이는 버그. 실제로 돈은 다 줍니다. 일 번 유튜브가 감사합니다. 약간 lag 걸리는 거. Can someone tell if me if Salgu thinks Ghostface is good? 아, 십 점 만점에 사 점이라고 말해주고 싶어요.
너, 너스 is ten. 너스, 너스 is ten. 그리고 고스트페이스 is four. four.